최근 김건희 여사가 자신의 검찰 수사를 무마하려 했다는 이른바 셀프 수사무마 의혹이 다시 제기되고 있습니다. 김 여사는 지난해 박성재 전 법무부 장관에게 수사 상황을 직접 문의한 것으로 알려졌으며 이 과정에서 검찰 인사와 관련된 메시지가 오갔다는 보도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또한 메시지 내용에는 당시 검찰총장이었던 이원석 전 총장이 김 여사 관련 수사팀에 신속한 수사를 지시했고 이후 수사팀 지휘부가 교체됐다는 정황도 포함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이 때문에 윤석열 대통령이 검찰 수사에 영향을 미친 것 아니냐는 의혹이 확산되고 있습니다. 현재 수사는 민중기 특별검사팀이 진행하고 있으며 특검은 김 여사 소환을 다음 달 초 검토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다만 김 여사가 민간인 신분인 만큼 단순한 문의나 메시지 전달만으로는 직권남용 처벌 요건을 충족하기 어렵다는 법조계 분석도 나오고 있습니다. 공무원과의 공모 및 직무권한 남용 사실이 입증되어야 혐의 적용이 가능하다는 의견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이번 의혹은 단순한 개인 문의였는지 혹은 실제로 수사 흐름과 검찰 인사를 조정하려는 시도였는지에 따라 향후 정치적 법적 파장이 달라질 것으로 전망됩니다.